핑이와
팽이의 수육집.
수육집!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
아, 정말 저고기 정말 먹고 싶어!
어, 벌써 손님들이 왔나?
그런가?
좀 이따 공개합니다. 근,
음, 우리 근데 오늘 수육을 어떻게 만들까?
우리가 한번 보여줄게요. 우리 집에 있는 재료들. 보시면 이렇게 많아요.
밖에 깻잎도 고기도 엄청 많아요.
쌈도 있고. 우와, 이거는 에요.
요거는 신메뉴 샐러드.
노른자.
아, 노른자 샐러드예요.
그리고 수육도 너무 맛있어 보이죠?
그 옆에 있는 건강 열매 소스도 있답니다.
이거는 엄청 비싼답니다. 이 쌈에 싸먹으면 돼요.
핫! 엄청 맛있겠죠?
<clears throat> 그러게요.
어, 손님들이 온 것 같은데.
쌈을, 어, 그러게. 일단 쌈을 싸보자.
그래, 좋아.
나는 열매 소스도 올리고.
음, 나도 너 한 다음에 바로 해야지.
에헤. 어, 근데 짜파게티가 왜 있지?
어, 콜라도 있네.
<laughs> 맛있겠다. 이렇게 한 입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카레도 있어, 아이스크림도 있고. 얼마나 맛있게요?
근데 저 옆에서 축제를 해서 시끄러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려요.
인정, 인정. 여기엔 엄청난 축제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벌써 열매 소스 줄어들었다. 헐.
시간 가는 줄 몰랐쇼.
나도, 나도. 와, 근데
이제 선생, 손님들이 배달을 시킬 때가 됐는데.
이렇게 이제 갑니다. 왜 안 가지, 내가?
응?
왔다.
아, 오늘은 특별히 새로운 친구들이 출연했대요.
알라와 송미.
아, 그리고 삐약이까지.
미야기는 얌얌펫의 애완견.
놀이의 애완견이야.
다 하자, 귀엽잖아.
네, 와, 그래?
와, 맛있겠다. 한 입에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어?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맛있겠다.
이때는 카메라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랬답니다.
그 토마토는 왜 이리 뒹구냐?
그니까. 핑, 팽이. 나 팽이. 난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우와, 이거는 그거에 우리 열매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음. <laughs> 열매볶음, 건강 열매볶음이라.
수육도 잔뜩 넣고.
어? 초점, 초점. 초점이.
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맛있겠다. 손님들이 아까 음성 파일 방금 전에 녹음을 안 해서 그런데 방금 전에 손님들이 수육을 시켰어요.
맞아요, 맞아요.
양해 부탁드려요.
와, 맛있겠다. 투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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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하.
음, 벌써 완성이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러게.
오, 볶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와, 이거 보세요. 너무 맛있겠죠? 팔아도 되겠다. 아, 파는 거네.
군침 돌아.
맞아. 응.
아, 나 마판에 한번 우리가 먹어 이거 우리가 먹는 거예요.
이건 우리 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 이런 게 장국인가?
이거는 우리가 먹, 우리는 먹는 게 낙이에요.
하, 그치만 살이 안 찌죠.
헤헤.
자, 그럼
냠냠. 펫에 비해 뚱뚱한 편.
핫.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는 필수지대.
좋아요는 필수시대. 알람 설정 꾹꾹.
알람 설정은 안녕!